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인생이라는 긴 여정을 70년 넘게 걸어오신 여러분께 제가 오늘 꼭 드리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은 평안하신가요? 어떤 분들은 자식 걱정에 밤잠을 설치고, 어떤 분들은 예전 같지 않은 대우에 서운함을 느끼며 하루를 보내실 겁니다. 사실 저 또한 젊은 시절엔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더 많이 가지고, 더 높은 곳에 올라가고, 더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잘 사는 인생인 줄 알았죠. 하지만 100년이라는 세월의 고개를 넘어보니 비로소 깨닫게 되는 진실이 있었습니다. 70세 이후의 삶은 채우는 삶이 아니라 비우는 삶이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남은 생을 지켜줄 작은 등불 같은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나이가 들어 절대 가지 말아야 할 세 곳. 이곳만 멀리해도 여러분의 얼굴에는 인자한 성자의 미소가 머물 것이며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의 곁에 머무는 것만으로도 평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70세를 넘기면 가장 무서운 적이 외로움이라고들 합니다. 그래서 자꾸 사람이 많은 곳, 북적이는 곳을 찾아가려 애쓰곤 하죠. 동창회, 칠순잔치, 자식 자랑이 난무하는 동호회, 모임 같은 곳들 말입니다. 하지만 제가 100년을 살아보니 가장 깊은 고독은 혼자 있을 때가 아니라 나와 맞지 않는 화려함 속에 있을 때 찾아왔습니다. 겉으로는 웃으며 술잔을 부딪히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어떻습니까? 누가 더 비싼 옷을 입었는지, 자식이 얼마나 출세했는지 두고 소리 없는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런 곳에 다녀오면 마음이 풍요로워지던가요? 아니면 왠지 모를 허탈감과 비교하는 마음 때문에 밤잠을 설치게 되던가요? 노년의 불행은 입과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남의 잘된 소식을 들으며 진심으로 축복하지 못하고 시기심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이미 내 영혼에 독을 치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내가 가진 것을 뽐내며 남에게 박탈감을 주는 것 또한 큰 업을 짓는 일입니다. 나 왕년에 이런 사람이었어. 우리 아들이 이번에 상무됐어. 이런 말들은 그 순간엔 달콤할지 모르나 결국 타인의 질투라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내게로 끌어오는 행위일 뿐입니다. 이제는 체면의 굴레에서 벗어나십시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보다 내가 내 마음을 어떻게 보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에너지가 고갈된 노년에 불필요한 장소에서 기운을 뺏기지 마십시오. 진심 어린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 한두 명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로 경계해야 할 곳은 바로 분쟁의 현장입니다. 특히 자식들의 다툼이나 타인의 시비가 엇갈리는 장소에 깊이 발을 들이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부모된 마음으로 자식들의 갈등을 외면하기란 참 쉽지 않지요. 내가 한마디에서 바로 잡아야지 하는 책임감이 앞설 겁니다. 하지만 노년의 가장 큰 지혜는 개입해야 할 때보다 물러나야 할 때를 아는 것에 있습니다. 자식들이 성인이 된 후의 갈등은 그들 각자의 삶의 방식이 충돌하며 만들어내는 소리입니다. 부모가 그 사이에 끼어들어 어느 한쪽 편을 드는 순간 갈등은 해결되기보다 부모를 향한 원망으로 번지기 일쑤입니다. 자식들의 인생은 그들이 책임져야 할 몫입니다. 우리가 그 속에 뛰어들어 화를 내는 것은 마치 남의 무거운 가방을 대신 메고 가파른 언덕을 오르며 내 무릎을 깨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누군가를 비난하고 편을 가르는 부정적인 에너지의 소용돌이를 멀리하십시오. 부정적인 말을 듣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기운은 탁해지고 심장은 불필요하게 두근거립니다. 노년의 입술은 지혜를 전하고 축복을 빌어주는 데 써야 합니다. 누군가의 시시비비를 가리는 칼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비워둔 그 갈등의 자리에 시간이 흐르면 스스로 해결의 꽃이 피어날 때가 많습니다. 굳이 내 옳음을 증명하려 애쓰지 마십시오. 세월이 흐르면 진실은 밝혀지게 되어 있고 내가 지킨 고유함은 내 얼굴에 인자한 주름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피해야 할 곳은 눈에 보이는 장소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깊이 박힌 과거의 그림자입니다. 많은 이들이 나이가 들면 옛날 이야기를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이랬는데 그때 그 사람만 아니었어도라며 흘러간 강물을 붙잡으려 애를 쓰지요. 하지만 과거는 이미 지나간 손님일 뿐입니다. 그 손님을 붙잡고 앉아 현재를 낭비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특히 원망의 장소를 서성이는 것을 멈추어야 합니다. 나에게 손해를 입혔던 사람, 내 자존심을 짓밟았던 기억을 되새기는 행위는 내 영혼에 스스로 상처를 내는 일입니다. 언젠가는 사과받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그 언저리를 맴도는 순간 여러분의 노년은 빛을 잃고 맙니다. 원망은 무거운 돌덩이와 같아서 그것을 품고 있으면 평온의 바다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설령 누군가 나를 모욕했더라도 그것은 그 사람의 업일 뿐 나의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 모욕을 마음으로 받아들여 하루 종일 곱씹는 순간 비로소 그 모욕은 나의 업이 됩니다. 이제는 기억의 정리를 시작하십시오. 서랍 속 낡은 물건을 버리듯 내 마음을 무겁게 하는 과거의 인연들을 하나씩 놓아주는 겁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할 곳은 30년 전 전성기가 아니라 지금 내 눈앞에 놓인 따뜻한 찻잔과 창가로 들어오는 햇살입니다. 과거의 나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현재의 내가 보입니다. 마무리. 사랑하는 여러분, 70세 이후의 삶은 단순히 해가 지는 시간이 아닙니다. 낮 동안에 뜨거웠던 열기가 가라앉고 세상이 가장 아름다운 색으로 물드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아름답게 보내기 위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십시오. 정리하십시오. 물건이든 인간관계든 내게 맞지 않는 것은 과감히 비우십시오. 입을 닫고 귀를 여십시오. 대신 고맙다, 미안하다, 참 좋다는 말을 영약처럼 사용하십시오. 매일 사색하십시오. 내 발바닥이 땅에 닿는 느낌을 느끼며 자연의 순리를 배우십시오. 누군가 여러분을 무시하더라도 절대 노여워하지 마십시오. 구름이 지나간다고 해서 하늘의 본질이 변하지 않듯 여러분은 그 자체로 충분히 고귀하고 존엄한 존재입니다.
마지막 숨을 내뱉는 순간 참 좋은 인생이었다, 고마운 삶이었다라고 웃으며 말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최고의 성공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 작은 지팡이가 여러분의 남은 여정에 힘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전히 눈부시게 아름답습니다. 굳이 평안하십시오. 구독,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